이십일 강 실전모의고사 일 사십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해설 강의입니다. 치조골 성형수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치조골 성형수술은 예리한 치밀골에 심한 undercut이 있는 경우 또는 발치 시 높은 치조 중격이 있어 불편이 예상될 때 시행한다. 맞습니다. 매복치 발치와 치조골 성형수술을 동시 시행한 경우 각각 백 퍼센트 산정 가능하다. 틀렸죠? 매복치 발치가 있는 경우에는, 어, 이때 치조골 성형수술은 별도 산정 불가능합니다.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봉합사 재료 신고를 했다면 봉합사 별도 산정 가능하다. 맞습니다. 버를 사용한 경우 버가를 산정한다. 맞습니다. 치조골 성형수술 같은 경우에는 봉합사, 버 둘 다 산정 가능하다는 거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치과의원인 경우 발치와 치조골 성형수술을 동시 시행한 경우 높은 수가 백 퍼센트, 낮은 수가 오십 퍼센트를 산정한다. 맞습니다. 병원인 경우에는 낮은 수가 칠십 퍼센트고요. 이때 발치는 매복치 발치는 제외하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십육 번, 이십육 번, 삼십육 번 부위 다발성 치은 농양이 있어 구강내 소염수술 가를 시행했다. 산정 방법으로 옳은 것은 다발성 농양으로 동시에 두 군데 이상 구강내 소염수술을 시행한 경우에는 상하 좌우 구분해서 주된 부위 백 퍼센트, 나머지 부위는 오십 퍼센트로 산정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세 군데고 한 군데 백 퍼센트, 나머지 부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산정해서 구강내 소염수술 가 소정점수의 이백 퍼센트를 산정을 합니다. 이때 최대 이백 퍼센트까지만 산정 가능하다는 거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구강내 소염수술 후에 드레싱은 수술 후 처치 가로 산정한다. 맞습니다. 구강내 열상 봉합술 후에 드레싱은 수술 후 처치 가로 산정한다. 맞습니다. 협순소대 성형술에서 봉합사 재료 신고를 했다면 봉합사 별도 산정 가능하다. 맞습니다. 치근단의 병소가 근간치료만으로 제거하기 힘들어 외과적으로 치근단부의 병적인 조직을 제거하는 술식을 치근단 절제술이라 한다. 맞습니다. 치근단 절제술의 소정 점수에는 버가 포함되어 있기에 버를 사용하더라도 별도 산정 불가능하다. 틀렸죠. 별도 산정 가능합니다. 치은판 절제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치아수와 무관하게 일 구강당 일 회 산정한다. 맞습니다. 치과의원에서 발치와 치은판 절제술 동시 시행한 경우 높은 수가 백 퍼센트, 낮은 수가 오십 퍼센트를 산정한다. 틀렸죠. 이때 발치만 백 퍼센트 산정을 합니다.
오래된 치아 우식 와동 상방으로 증식된 치은 식육 제거 시에 치은판 절제술을 산정 가능하다. 맞습니다. 치아 맹출을 위한 개창술 시에 치은판 절제술을 산정 가능하다. 맞습니다. 급성 또는 만성 지치주위염 치아의 치관 상방을 덮고 있는 치은판 제거 시에 치은판 절제술을 산정 가능하다. 맞습니다. 십 번대 구치부 잇몸 통증을 주소로 A가 내원했다. 십 번대 구치부를 살펴보니 십사 번, 십오 번은 missing 상태였고 십육 번, 십칠 번만 존재했다. 십육 번, 십칠 번에 치주낭 측정 검사를 했을 때 산정 방법으로 옳은 것은 한두 개 치아에 시행한 경우 치주낭 측정 검사 소정 점수의 오십 퍼센트를 산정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육 세 환자가 내원하여 전악 치면 세마를 받았다. 이때 산정 방법으로 옳은 것은 다른 치료는 받지 않고 전악 치면 세마만 받은 경우입니다. 유구치 D 그리고 E 두 개의 치아에 시행한 경우에는 치면세마 횟수 영 점 오 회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유치 전악에 치면세마를 시행한 경우에는 치면세마 사 회로 산정이 됩니다. 치석 제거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분의 일 학당 산정한다. 맞습니다. 삼십육 번, 삼십칠 번만 치석 제거를 한 경우 치석 제거 가의 소정 점수 오십 퍼센트를 산정한다. 맞습니다. 동일 부위에 치석 제거와 교합 조정술을 동시에 시행한 경우 각각 백 퍼센트 산정한다. 맞습니다. 치석 제거 가를 시행한 후 이 개월 후 동일 부위에 재시행했으면 치주치료 후처치 가를 산정한다. 맞습니다. 삼 개월 이내에 동일 부위 재시행한 경우 치주치료 후처치 가, 삼 개월 초과 육 개월 이내인 경우에는 치석 제거 가 오십 퍼센트, 육 개월 초과인 경우에는 치석 제거 가 백 퍼센트를 산정합니다. 오 번 오 개월 후에 왔다면은 치석 제거 가 소정 점수의 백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를 산정해야겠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치은 절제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구강당 일 회 산정한다. 틀렸죠. 치은 절제술은 삼분의 일 학당 산정을 합니다. 구강당 일 회 산정하는 것은 비슷한 걸로 치은판 절제술이 있겠죠. 반드시 마취가 필요하다. 맞습니다. 봉합사 별도 산정 가능하다. 맞습니다. 일 개월 이내 동일 부위 재시행 시에 치주치료 후처치 나를 산정한다. 맞습니다. 사 개월 후 동일 부위 재시행 시에 치은절제술 소정 점수의 백 퍼센트를 산정한다. 맞습니다. 치은절제술 동일 부위 재시행 시 산정 기준은 일 개월 이내인 경우에는 치주치료 후처치 나, 일 개월 초과 삼 개월 이내인 경우에는 치은절제술 오십 퍼센트, 삼 개월 초과인 경우에는 치은절제술 백 퍼센트를 산정합니다.
치주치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치은박리 소파술은 삼분의 일 학당 산정한다. 맞습니다. 치과의원에서 동일 부위의 치은박리 소파술과 발치가 동시에 시행한 경우 높은 수가 백 퍼센트, 낮은 수가 오십 퍼센트를 산정한다. 맞습니다. 치은박리 소파술 복잡의 경우 버를 사용한 경우 버가로 산정 가능하다. 틀렸죠. 치은박리 소파술의 경우에는 버를 사용하더라도 산정 불가능합니다. 치간 확장술은 일치당 산정한다. 맞습니다. 치간 확장술의 경우 버를 사용하더라도 별도 산정 불가능하다. 맞습니다. 급여 임플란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급여 적용 개수는 평생 두 개이다. 맞습니다. 보철 수복 재료로 지르코니아는 사용할 수 없다. 틀렸죠. 올해부터 바뀌어서 지르코니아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맞춤형 지대주는 비, 비급여 항목이다. 네, 맞습니다. 상병명은 케이 공팔 점 일 사고, 추출 또는 국한성 치주병에 의한 치아 상실을 적용한다. 맞습니다. 삼 단계 단계별 묶음 수가제로 산정한다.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실전 모의고사 일 회 해설 강의를 다 했습니다. 다음에는 실전 모의고사 이 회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